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저는 이번에 예비창업 패키지 딥테크 분야에 선정된 육 기 톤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어, 지금 세일즈를 한 십삼 년 동안 해왔고요. 이번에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사업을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북미의 타겟을 잡고 욕실 스마트 기기 디바이스를 제작하는 것에 사업 계획서를 냈고 합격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. 합격 금액은 일 차, 이 차 나눠지고요. 일 차에 이천만 원, 이 차에 최대 사천만 원, 뭐 일반적으로 삼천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 일 차에 합격, 이천만 원을 받아서 중간 평가를 받게 되고, 저희가 합격자들이 열 명인데 열 명 중에 세 명은 탈락이 또 되고, 그중에 나머지 일곱 명이 삼천만 원, 사천만 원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음. 제가 작게 이제 사업이라고 하기 좀 민망할 정도로 장사를 두 번 했었는데 두 번 다 뭐 크게 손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삼천만 원, 사천만 원 정도는 이제 금방 잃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좀 제대로 된 사업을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이 좀 있어서 자금적으로 좀 투자를 좀 받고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 돈이 사실 제일 문제점이었죠. 네. 인터넷 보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엠마쌤 광고 하시는 거 보고서 좀 관심이 한번 들었고, 그다음부터 무료 강의 계속 듣게 되었고, 그래서 나중에는 유료 강의를 한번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뭐 에이아이에 관련한 그 빅데이터 이런 내용들이 사실 가장 큰 도움이 되었고요. 그거 아니었으면 붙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 그거와 거의 맞먹게 가장 컸던 것은 도식화. 눈에 한 번에 보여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좀 많이 인상 깊었고요. 그리고 감성적으로는 사실 이제 강사님들, 특히 엠마쌤의 이런 열정, 진심 어린 이런 강의에 좀 감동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정부 지원 사업에 좀 자신이 생겼다는 게 가장 크게 바뀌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한글 파일, <laughs> 파워포인트 다루는데 좀 더 능숙해졌다. 그래서 예전보다는 사업계획서 작성하고 발표자료 작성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었다라는 것도 있을 것 같고요. 크게로는 사업을 제대로 한번 정리해보는 거, 내가 진짜 이 사업을 어떻게, 어, 생각하는지 한번 진심 어리게 한번 골똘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고요. 하우그로우 덕분에 합격해서 합격한 다음으로는, 다음에 바뀐 거는 아무래도 업체들의 반응. <laughs> 이제 제대로 사업을 할 사람이니까 어, 그전에는 새내기처럼 대하셨다면 이제는 사업가 대 사업가로 좀 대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포지셔닝도 이제 많이 바뀌었습니다. 즐거웠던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고요. 아무래도 피드백이 가장 인상 깊었고요. 서면 피드백도 그렇고 저희가 또 저는 실제로 참석은 못했었는데 온라인으로 이제 했었거든요. 그때 피드백 받았던 것도 그때 좀 재밌었던 것 같네요. 그때 좀 즐거웠고 많이 도움이 됐었습니다. 그리고 시장조사 같은 것들도 좀 막연한데 그것에 대해서 내가 한 시장조사가 맞는지 유무를 좀 판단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좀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. 어, 물론 이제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추천드리고 싶고, 이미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사실 제 주변에도 사장님들도 계시고 뭐 대표님들도 계시지만 자기 사업에 대해서 약간 제대로 정리를 하고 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확실히 전문가는 전문가셔서 우리 하우그로의 스태프분들이 다 전문가셔서 많은 도움을 받았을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어, 굉장히 심도가 깊습니다. 그래서 어, 누가 와도 배울 게 분명히 있을 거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사업가든 어, 저같이 예비 창업가든 뭐 다 들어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저희는 북미 시장을 보고 있으니까 북미 시장에서 초도 판매를 조금이라도 좀 시작을 해서 매출을 발생시키고 레퍼런스를 쌓아서 어, 마트나 이런 데 입점시켜가지고 점점점 브랜드 입지를 키워가는 게 저희 일 차적인 목표고요. 이 차적으로는 또 두 번째, 세 번째 상품들 개발해서 사업을 더 확장시키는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exit이죠. <laughs> 아이피오나 엠앤에이를 통해서 exit하고 싶은 게 저희 계획입니다. 어, 하우그로는 단순한 강의가 아니라 앞으로 계속 함께 가야 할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와 하우그로의 앞으로의 발전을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